이렇게 할 수밖에 없습 지난 대선 때 우리가 힘을 합쳐 힘을 합친 주체가 어디입니까 바로 우리 강화문입니다 강화그러 윤석열 대통령이 여러분을 칭찬 안 한다고 섭섭하면 안 돼요 이러한 연설 속에 다 암호가 들어있는 다 암호가 이해되십니까 이해됐으면 두손 들고 만세 그 강렬한 연설은 강충체육관에서 자유총연맹의 연설입니다 이것이 바로 윤석열의 답니다 다. 윤석열 생각 속에 뭐가 있다는 것을 모르시는 분이 계시면 이 연설을 해독하십시오 잘 들어보시길 바랍니다 흩어 주세요. 대국된 역사 의식 무책임한 국가관을 가진 안 국가 세력들은 핵 무장을 보도하는 특한 공산 식단에 대하여 유엔 안보리 제재를 풀어달라고 흡소하고 유엔사를 해체하는 종전 선언을 노래 부르고 다녔습니다. 자 이 연설에 동의하시면 두손 들고 말세. 여기 계신 광화문은 당연하지만 yes, 옛날들에게 묻겠습니다. 수사파들에게 묻겠습니다. 더불어 민주당을 찍은 국민들에게 묻겠습니다. 이 연설에 동의하지 않겠습니까? 만약에 연설에... 아니시면 차라리 북한으로 가시라고요. 다시 한번 마지막 연설 또한번 들어보십시오. 이 The 내용 속에 무시무시한 one. 내용이 들어 있습니다. 들어봐 주십시오. 왜곡된 역사 의식, 무책임한 국가관을 가진 안 국가 세력들은 핵 무장을 보도하는. 극한 공산 집단에 대하여 유엔 안보리 제재를 풀어달라고 읍소하고 유엔사를 해체하는 종전선언을 노래 부르고 다녔습니다 자 윤석열 대통령 소에는 지금까지도 변함없이 이 생각으로 꽉 차있습니다 이 연설 소에는 군쟁인을 깜빡 무언사 해체라는 노래 불러다녔다. 그 바로 누굽니까? 누구라고요? 그래서 지금도 윤석열은 문재인을 깜빡에넣기로 원하는 것입니다. 소비자를 가두기를 원하는 것입니다. 이재명을 깜빡에 넘기를 원하는 것이 윤석열의 생각입니다. 윤석열을 지지하는 시지 세력이 약하기 때문입니다. 윤석열 대통령이 당선됐을 때 국민의 48%가 당선됐습니다. 그러면한달 후에는 49%로 올라가야 t h 그다음 달에는 50%로 올라가야 t h 다 t 달에 m 또 s t i n c r e a s e t you're at least have a approval rating of 70.